만들었어. 4시간 정도 잤고 나 진짜 쑥 진짜 진해 보이는 진하게 진짜 꾸덕하게 완성이 됐어. 진짜 플레이트 훨씬 꾸덕해. 아, 이게 230? 아, 말도 안 돼. 이건 그냥 얼려서 더 얼려서 더 꾸덕하게 하면 그냥 케이크 같을 것 같아. 초코맛 진짜 진해. 아, 지금 시험 공부하다가 잠이 너무 떨어져서 한 3시간 반 정도 숙성을 시킨 오나오 초코 오나오. 냄새가 완전 그 베티 초코 맛인데 아, 진짜 딱 한 입만 먹을게요. 근데 너무 꾸덕해. 대박. 이런 딱 이것만. 아, 이거 지금 여기서 더 꾸덕해지면 그냥 완전 초코 케이크인데? 맛있다. 아, 진짜 좀만 더 먹을게요. 먹어도 진짜 부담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3분의 1만 먹어도 한 80칼로리 밖에 안 돼. 대박이다. 초코맛 진하고 저는 이거를 그냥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초코맛은 진짜 디저트로 먹어야 돼. 입 터짐 방지 진짜. 앞으로 초코 과자 사고 이거 만들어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다. 진짜 다이어트 분들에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 번에 다 먹긴 좀 물릴 것 같긴 해서 이렇게 살짝 오트밀 뿌려가지고 디저트로 그냥, 근데 이거 디저트도 다 먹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오트밀 살짝 던져서 진짜 5분의 1만 먹을게요. 확실히 식품 맛이 더 추가되니까 너무 맛있다. 요즘 이렇게 떠먹게요 유행하고 있잖아요. 진짜 이걸로 만드니까 너무 속세야. 속세 진짜 보름가는 맛. 한 번 더 뿌려서 먹을게요. 너무 맛있다. 5분의 1만 딱.
진짜 진하다. 이거 내일 더 케이크처럼 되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너무 맛있네. 확실히 그래놀라 같은 거 올려 먹으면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 진짜 한 편의점에서 막 초코 과자 80칼로리만 먹으려고 하면 되게 성이 안 차잖아요. 막 빈츠 두 개만 먹어도 90칼로리인데. 근데 이렇게 요거 한 3분의 1 먹고 포만감 딱 채우는 게 좋은 것 같아. 지금 확실히 당이 채워지면서 입이 달아졌어. 드디어 시험이 끝나서 남은 황치즈 오트밀 푸딩처럼 만들었으니까 먹을 거예요. 유튜브를 보면서 꾸덕꾸덕해. 아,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네. 막 가성비 갑에 완전 정갈하게 나오고 맛도 자극적이면서 담백하면서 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힐링을 할 수 있었어요. 한식으로. 진짜 너무 맛있다. 이제 김녕해수욕장을 갈 거예요. 가볼게요. 네, 풍력 발전 장치가 있네요. 이건 뭐지? 궁금한 카페. 저기 한번 봐야겠다. 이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서 오늘은 해수욕장을 가는 걸 포기를 못했어. 런던 베이글보다 해수욕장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해수욕장을 선택했습니다. 해수욕장과 김녕빵집. 진짜 최고. 가보겠습니다. 진짜 미쳤어. 너무 예뻐. 완전 에메랄드.
날씨가 너무너무 궁금했던 요 블랙 사파이어 포도 여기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 기프티콘 쓰려고 했더니 딱 맞춰야 되는 거예요, 금액을. 그래서 요거 3,800원 2+1, 그리고 요거 1,200원 하고 요거는 그냥 제 개인 사비로 샀습니다. 요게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새로 나온 건데 지금 한번 먹어봅시다. 운동 끝나고 왔으니 물 한 잔을 먼저. 요거 두 개를 샀어요. 이거 홍당씨, 이거 매운맛 있는데 일단 소금빵 맛. 칼로리는 195칼로리. 다 먹고 이게 제가 연세우유 신상 나오면 무조건 먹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거는 칼로리가 395야. 이게 195, 395, 200이나 차이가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 두 개 다 맛만 볼 거고 먹어도 이걸 더 많이 먹었죠. 이거는 한 3개만? 자, 얘를 먼저. 너무 궁금했어. 드디어 어제 출시한 제품인데 그 GS 버터갈릭 팝콘 딱 그 맛, 그 냄새인데? 생겼어요. 응, 딱 GS 그 팝콘에서 살짝 단맛, 우유 단맛이 추가된 느낌? 짠맛 좀 빠지고 우유의 단맛이 좀 추가된 느낌? 딱 그 맛이네요. 맛있네. 예. 얘는 좀 많이 먹어도 되고. 진짜 특이한데? 냄새 진짜 특이하다. 이렇게 생겼어. 단맛이랑 짠맛이 확실히 없네. 확실히 건강한 맛이다, 아까에 비해서. 근데 삼삼해서 계속 들어갈 맛? 다이어트 때 과자 먹고 싶으면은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 감자의 본연의 향이 많이 느껴지고 계속 먹다 보면 짠맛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 근데 되게 담백합니다. 되게 담백하다. 단점은 비싼 편이에요. 2,500원이에요 하나에. 그 대신 뭐 이거 맨날 먹을 건 아니니까 다이어트 할 때 과자 땡기면 먹는 정도? 3분의 1만 먹겠습니다. 담백하니 맛있네요. 아까 먹던가? 확실히 얘가 담백해요. 3분의 1은 무슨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양이 너무 적고 그 단백질은 200대가 넘어가긴 했는데 230이었나 그랬는데 가격이 훨씬 쌌어요. 1,800원이었나? 1,700원이었나? 이게 2,500원이니까 칼로리를 조금 더 주고서 그 친구를 먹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그 친구가 포만감이 더 컸거든요. 그런 좀 아쉬움이 있다. 그 정도? 근데 맛은 굉장히 담백하고 손이 계속 갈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죠. 그것만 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 더 맛있긴 해. 이게 확실히 단맛이 있어가지고 맛있긴 해요. 하나만 더 먹을게요.
달콤한 우유 크림 맛. 맛있긴 해요. 이게 더 맛있긴 해. 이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세 상자는 사야 됩니다. 진짜 최고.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 하겐다즈도 많고 오겠지. 시킨 게 왔어요. 하나당 165칼로리. 싸게 세일하길래 60%, 68%인가 65%인가 세일하고 있길래 네, 샀습니다. 바로 먹을게요. 아, 지금 약간 몸이 무거운 배가 좀 차있는 상태로 약간 몸무게를 재긴 했는데 1.4kg가 완전 공복일 때보다 1.4kg가 쪘더라고요. 큰일 났어요. 지금 아몬드 덜어놓은 거 먹고 있는데 오늘 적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살쪘어.
역시 많이 먹으면 살쪄요. 고구마 덜어놓을 거예요. 165칼로리거든요. 165칼로리라고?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좀만 먹을게요. 아, 근데 당류가 너무 높다. 23g, 23%. 지방은 0인데 당류가 23g. 조금 아쉽네요. 유베니 약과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지금 제가 5통째 구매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은 현재 얼려져 있는 상태고 알먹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저희 가족분들도 다 좋아하셔서 이 가족들 이미 한 통 다 먹었고요. 저는 지금 5통째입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안에가 페스츄리고 완전 진짜 바삭 달달. 이거는 근데 상온이랑 얼먹이랑 너무 느낌이 달라요. 지금 오래돼서 어쩔 수 없이 얼먹인데 상온 보관했을 때 진짜 쫀득함 최고예요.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마지막 하나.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냥 아몬드 브레드 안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 8개만 먹을게요, 8개만.
너무 맛있어. 마지막, 진짜 마지막. 10개만 먹을까? 아, 진짜 대신 안 먹겠어요, 다른 거. 진짜 쫀득해졌어. 이건 진짜 안 물려요. 심지어 이거 얼먹이라서 더 안 물리고, 솔직히 진짜 마음만 먹으면 한 판 앉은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어요. 다이어트 때문에 조절하는 거지 진짜 앉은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마지막 하나만 더 먹게. 이게 모양이 이상해서. 아까보다 쫀득해졌어. 진짜 작은 거 하나 마지막. 아, 너무 맛있어. 너무 위험해요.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미쳤어. 안녕.